안녕하십니까, 이플김쌤입니다. 자, 오늘 어, YBM 한상호 Special Lesson의 이제 추가 지문, 자, The Secret to Happiness에서 행복으로의 어떤 비밀, 뭐 행복을 위한 비밀, 뭐 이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게 어려운 지문은 아니고 길이도 짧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한 십오 분 정도의 마무리를 지을 텐데 어, 문법하고 구조 그리고 어떤 주제 이런 것들을 잘 염두에 두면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글자 좀 작습니다. 아, 이게 한 번에 좀 이렇게 좀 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 좀 잘 좀 확인해 주세요. 자, there is 구문이 나오게 되면 항상 주어 동사의 위치가 이렇게 바뀐다. 이걸 도치라고 얘기하죠. 요런 것들 확인해 주시고, 자, 끊고, 자, 다시 주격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동사, 아, 동사가 나왔으니까 뭐 주격 관계 대명사지. 자, 요렇게 해서 꾸며주고, 중국어 속담이 있다. 중국의 한 속담이 있다. 자, goes는 이렇게 가는, 그러니까 뭐 말하는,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만약에 너가 행복을 원한다면 한 시간 동안에, 여기가 이제 본동사야. 낮잠을 자라. 만약 너가 행복을 원한다면 하루를 위한 go fishing 해서 go ing 뭐 뭐 하러 가다. go ing 하게 되면 뭐 뭐 하러 가다. 낚시를 하러 가라. 만약 당신이 행복을 일 년을 일 년 동안의 행복을 원한다면 어, 이 재산을 물려받아라. 만약 당신이 행복을 원한다면 평생 당신의 나머지 인생에 평생 동안 행복을 원한다면 도와라. 다른 사람을 도와라. 이렇게 돼 있네요. 그 결국 이 사람이 얘기하는 건 이거지. 다른 사람을 돕는 거. 자, 그럼 가봅시다. 자, 수백 년 동안 centuries, 백 년, 그래서 centuries 돼 있으니까 수백 년 동안 전치사는 for 뭐뭐 동안 현재 완료 나오지요. 과거의 어떤 특정 시점부터 수백 년 동안 현재까지 현재 완료의 개념. 위대한 철학자들은 제안을 해왔다. 같은 것을. 그게 뭔데? 이게 글의 핵심이죠. 행복은 발견이 되어진다. 어디에서? 다른 사람들을 돕는 데서. 키워드. 그리 자, and so니까 뭐 그래서라고 할게. 그래서 우리는 일찍 배운다. 뭐를? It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To give 주는 것이 than 뭐보다는 to receive 이렇게 해서 병렬로 비교하고 있다는 거. A보다 B보다는 A가 낫다 해야 되니까 똑같은 형태로 to 부정사, to 부정사 이렇게 간다. 되겠죠. 받는 것보다는 주는 게 better, 훨씬 더 낫다는 것을 우리는 일찍 배웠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나 there is a deeper truth. 거기에는 아, 그러나 is there이네요. question mark 있지? Is there. 여기가 주어, 여기가 동사. Behind this statement. 이와 같은 말 뒤에 또는 이면에 깊은, 보다 더 깊은 진실이 있는가? 있겠죠, 뭐. The answer is yes. 답은 yes다. 있다. 과학적인 연구가 제공을 해준다. 신뢰할 만한, 이렇게 할게요. 신뢰할 수 있는, 믿을 만한, 아이고, 있는이죠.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을 한다. 뭐를 뒷받침해주는? 증거를 뒷받침해주는. 어떤 증거냐? 여기서도 노란색 계속 똑같다. 주는 것이 강력한 길이라는 거. 어디로 가는? to 전치사 어디 어디로 가는 지속되는 행복감이네. lasting은 지속적인, 그러니까 지속적인 행복감으로 가는 강력한 길이 이 기부 주는 것이다라는 그런 증거를 뒷받침해 줄 만한 신뢰할 수 있는 믿을 만한 데이터를 제공을 한다. 과학적으로 증명을 한단 말이야. 되겠습니까? 자, 요때 that은 접속사 that이다. 뒷문장이 지금 이 형식으로 완전하기 때문에 얘는 동격의 접속사, 동접, 동격의 접속사. 앞에 있는 명사와 뒤에 있는 내용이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연구자들은 have found 지금까지 발견을 해봤어. 접속사 that 이하를. 우리의 뇌 속에 지역이 있는 것 같아. 이, 부, 이 여러 가지의 어떤 영역들이 있겠죠. 우리 뇌 속에 있는 영역들. 근데 뭐를 느끼는? That feel treasure. 자, 이거 treasure란다. pleasure, 기쁨을 느끼는 요걸 선행사로 하겠지. areas. 우리 뇌 속에 기쁨을 느끼는 영역들이, 여기가 이제 동사, 여기 이렇게 주어 동사 위치 맞춰주시고 activate는 활성화시키다인데 여기서는 수동태로 가는 거지. 활성화되어진다. 언제? 우리가 줄 때, 우리가 뭔가를 베풀 때 기쁨을 느끼도록 하는 뇌의 일부가 활성화되어져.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meaning, 의미하는 것은 접속사 that 이하다. Besides doing good. 요렇게 묶어. Besides는 뭐뭐 게다가 이런 뜻이죠. 또는 뭐뭇을 제외하고 좋은 행위를 하는 것 외에도 돈을 기부하거나 시간을 기부하는 것은, 여기가 주어, 실제로 만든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feel 다음에 형용사. 요런 구조는 뭐 자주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그리고 다시 형용사. 우리로 하여금 기분 좋게 느끼도록 만든다. 돈이나 시간을 기부하는 것이. 됐죠? 이러한 기분은 비슷하다. 여기서 to 전치사입니다. 또 마찬가지 전치사. Runner's high, 즉 달리기를 하는 사람의 들뜬 기분과 비슷하다. 원래 high라는 말이 별로 좋은 말은 아닌데요. 마약을 해서 취한 기분을 high라고 합니다. I'm high 그러면 마약했다는 거야. 기분 좋다. 별로 좋은 말 아닙니다. 아, 뭐 외국 가서 함부로 쓰면 안 돼요. 진짜야. 자, 그런데 이 달리기를 하는 거 있잖아요. 처음에는 막 힘들어가지고 이 숨이 막 목까지 막 차오르는데 시간이 딱 그 순간을 딱 지나고 나면 이제 기뻐진다고 하잖아. 즐겁고 행복하고. 이 마라톤 하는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느끼는 거지. 그러니까 이 기분이 마라톤을 하는 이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이 느끼는 그, 어, 이 뭡니까? 이 기쁨과 비슷하다. 이 용어는 어떤 용어? Runner's high라는 용어는 created, 만들어진 것인데 이거 피피 for 뭐를 위해서 that feel good sensation, 그 기분이 좋은 감각입니다. 요거 that은 접속사도 아니고 관계대명사도 아니야. 그 지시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분 좋은 감정을 나타내기 위해서 또는 감정을 위해서 만들어진 용어다. 자, that rushes, 이러한 감각은 주격 관계대명사 밀려 들어온다. 뭐를 통해서? 우리 몸을 통해서. 뭐 하고 난 후에? 달리기를 하고 난 후에. 되겠습니까? 아우, 기분 좋아 이런 거죠. 그러니까 기부를 하는 것도 그렇다는 거지. 기부를 하고 나면 아우, 기분 좋아 이런 거예요.
자, they use the term, 그들은 용어를 사용을 한다. 어떻게? 이번에는 helper's high라는 용어를 사용을 해. 이렇게 동격. 뭐 하기 위해서? 묘사하기 위해서. What 나오면 뒷문장이 불완전하지. 그러니까 여기에 happens에서 동사만 나와 있고요. To your body and your brain 이렇게 돼 있다. 너의 몸과 너의 뇌에 발생하는 것을 묘사하기 위해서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이와 같은 helper's high라는 용어를 사용한다. 언제? 당신이 친절할 때. 친절할 때. 이 주격보어. 자, to another person. 또 다른 사람에게 또는 동사 이, 동사 일. 당신이 give them 그들에게 베풀 때 some way라고 해서 in some way 어떤 방식이든 간에 그 사람들에게 어떤 베품을 행할 때, 뭔가를 줄 때 당신의 뇌와 당신의 몸에서 발생하는 것을 묘사하기 위해서 helper's high라는 용어를 사용한다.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은 maybe 아마도 비밀이다. 뭐를 하는데? To living a life 삶을 사는 것의 비밀일 수 있다. 근데 이 삶은 어떤 삶이야? 또 주격관계대명사 is not only but also. 자, 요렇게 해서 주격보 주격보로 합쳐야 되겠. 이게 병렬로 잡아야 되겠지. 보다 더 행복할 뿐만 아니라 보다 더 건강하며 보다 더 부유하며 보다 더 생산적이며 그리고 보다 더 의미가 있는 그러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의 비밀이다. 뭐가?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 되겠습니까? 요렇게 해서 어, 삶에서의 행복을 추구하는 부분의 비밀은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다라는 내용으로 된 짧은 글이었어요. 어, 시간이 되게 얼마 안 걸렸네. <laughs> 어, 간단하게 정리했고요. 자, 이제 우리 할 거 다 했습니다. 어, 교과서도 정리를 했고요. 그, 최선을 다한 여러분들이 결국 최선을 다한 어떤 결과를 만족스럽지 못하다 하더라도 최선을 다했으니까 아마 최선을 다한 결과만 생각을 하시고 시험에 임해 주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